봄 삼십사. 생각을 통한 운행. 텅 빈 오감을 통하여 창조한 우주를 일심을 통하여 자유자재하게 몸을 부리고 쓰는 것이 우주를 운행함입니다. 일심으로 마음먹는 데 따라 몸이 움직입니다. 창조는 무한의 공간에 천지 만물을 만들미고 운행은 영혼의 시간을 굴림입니다. 감각으로 공간 안에 만물을 창조하고 창조한 만물을 감지하고 확인하고 생각으로 마음먹는 대로 동작을 하여 시간을 운행하여 생성소멸과 변화를 주도합니다. 창조는 눈을 뜨는 즉시 이루어지고 운행 역시 마음먹자마자 돌아가므로 천변만화를 주도하되 천변만화에 물들지 않아 항상 무심일심이 보존됩니다. 해도 한 바가 없어 변화 가운데 불변이고 불변 가운데 변하여 흔적 자체가 없으니 구경하는 재미 끝이 없습니다.
봄 삼십사. 생각을 통한 운행. 텅 빈 오감을 통하여 창조한 우주를 일심을 통하여 자유자재하게 몸을 부리고 쓰는 것이 우주를 운행함입니다. 일심으로 마음 먹는 데 따라 몸이 움직입니다. 창조는 무한의 공간에 천지만물을 만들미고 운행은 영원의 시간을 굴림입니다. 감각으로 공간 안에 만물을 창조하고 창조한 만물을 감지하고 확인하고 생각으로 마음 먹는 대로 동작을 하여 시간을 운행하여 생성 소멸과 변화를 주도합니다. 창조는 눈을 뜨는 즉시 이루어지고 운행 역시 마음 먹자마자 돌아가므로 천변만화를 주도하되 천변만화에 물들지 않아 항상 무심일심이 보존됩니다. 해도 한 바가 없어 변화 가운데 불변이고 불변 가운데 변하여 흔적 자체가 없으니 구경하는 재미 끝이 없습니다.
봄 삼십사 생각을 통한 운행. 텅 빈 오감을 통하여 창조한 우주를 일심으로 통하여 자유자재하게 몸을 부리고 일심을 통하여 자유자재하게 몸을 부리고 쓰는 것이 우주를 운행함입니다. 일심으로 마음 먹은 데 따라 몸이 움직입니다. 차, 마음 먹는 데에 따라 몸이 움직입니다.
마음 먹는 데 따라.
창조는 무한의 공간에 천지 만물을 만듦이고 운행은 영원의 시간을 굴림입니다. 감각으로 공간 안에 만물을 창조하고 창조한 만물을 감지하고 확인하고 생각으로 마음 먹는 대로 동작을 하여 시간을 운행하여 생성, 소멸과 변화를 주도합니다. 창조는 눈을 뜨는 즉시 이루어지고 운행 역시 마음 먹자마자 돌아가므로 천변만화를 주도하되 천변만화에 물들지 않아 항상 무심일심이 보존됩니다. 해도 한 바가 없어 변화 가운데 불변이고 불변 가운데 변하여 흔적 자체가 없으니 구경하는 재미 끝이 없습니다.
끝이
끝이 없습니다.
봄 삼십사 생각을 통한 운행. 텅 빈 오감을 통하여 창조한 우주를 일심을 통하여 자유자재하게 몸을 부리고 쓰는 것이 우주를 운행함입니다. 일심으로 마음 먹는 데 따라 몸이 움직입니다. 창조는 무한의 공간에 천지 만물을 만듦이고 운행은 영혼의 시간을 굴림입니다. 감각으로 공간 안에 만물을 창조하고 창조한 만물을 감지하고 확인하고 생각으로 마음 먹는 대로 동작을 하여 시간을 운행하여 생성 소멸과 변화를 주도합니다. 창조는 눈을 뜨는 즉시 이루어지고 운행 역시 마음 먹자마자 돌아가므로 천변만화를 주도하되 천변만화에 물들지 않아 항상 무심일심이 보존됩니다. 해도 한 바가 없어 변화 가운데 불변이고 불변 가운데 변하여 흔적 자취가 없으니 구경하는 재미 끝이 없습니다.
봄 삼십사. <clears throat> 생각을 통한 운행. 텅 빈 오감을 통하여 창조한 우주를 일심을 통하여 자유자재하게 몸을 부리고 쓰는 것이 우주를 운행함입니다. 일심으로 마음 먹는 데 따라 몸이 움직입니다. 창조는 무한의 공간에 천지 만물을 만듦이고 운행은 영혼의 시간을 굴림입니다. 감각으로 공간 안에 만물을 창조하고 창조한 만물을 감지하고 확인하고 생각, 생각으로 마음 먹는 대로 동작을 하여 시간을 운행하여 생성소멸과 변화를 주도합니다. 창조는, 창조는 눈을 뜨는 즉시 이루어지고 운행 역시 마음 먹자마자 돌아가므로 천변만화를 주도하되 천변만화에 물들지 않아 항상 무심일심이 보존됩니다. 해도 한 바가 없어 변화 가운데 불변이고 불변 가운데 변하여 흔적 자체가 없으니 구경하는 재미 끝이 없습니다.
봄 삼십사. 생각을 통한 운행. 텅 빈 오감을 통하여 창조한 우주를 일심을 통하여 자유자재하게 몸을 부리고 쓰는 것이 우주를 운행함입니다. 일심으로 마음먹는 데 따라 몸이 움직입니다. 창조는 무한의 공간에 천지 만물을 만들미고 운행은 영원의 시간을 굴림입니다. 감각으로 공간 안의 만물을 창조하고 창조한 만물을 감지하고 확인하고 생각으로 마음먹는 대로 동작을 하여 시간을 운행하여 생성소멸과 변화를 주도합니다. 창조는 눈을 뜨는 즉시 이루어지고 운행 역시 마음먹자마자 돌아가므로 천변만화를 주도하되 천변만화에 물들지 않아 항상 무심일심이 보존됩니다. 해도 한 바가 없어 변화 가운데 불변이고 불변 가운데 변하여 흔적 자체가 없으니 구경하는 재미 끝이 없습니다.
봄 삼십사. 생각을 통한 운행, 텅 빈 오감을 통하여 창조한 우주를 일심을 통하여 자유자재하게 몸을 부리고 쓰는 것이 우주를 운행함, 운행함입니다.
그 여기서 왜 일심이라고 했을까? 운행을 부리고 쓰는 것을 왜 일심이라고 했어? 왜 하나 일자를 썼을까?
갈까 말까 중에
가면 가고 안 가면 안 간다.
네. 네.
딱 부러지게.
네.
그게, 그게 서야 돼. 자유자재 하는 거라. 우리는 가면서도, 에이, 그거 왜 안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네.
안 가면서, 이 가야 되는데 왜 안 가고 있어? 이래. 이게 헷갈리 되니까 터집니다. 그게 이원성이다.
음.
이원성을 극복해야 이제 자유자재하게 마음을 부리고 쓰는 거지. 운행할 수 있게. 그런 측면에서 일심이라 합니다.
운행을 일심.
음, 그래서 일심이다. 무심은 왜 그래요? 왜 무심이요?
미리 정해놓은 게 없어요.
미리 정해놓은 게 없어. 어, 그 텅텅 비어있는 거야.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지. 무심의 제로부터 출발해야. 갈까 말까가 되면 간다 하면 가는 거고, 안 간다 하면 안 가는 게 척척 되는 거예요. 그래 이제 운행의 자격이 없으면 야단이 들고 일러가지고 막 뭐라고 뭐라고 막 짖지. 그럼 가지도 못하고 안 가지도 못하고 쩔쩔 가도 쩔쩔매고 안 가도 쩔쩔매고 찢어지는 가슴이 아프지.
지옥이, 지옥고로 가는.
응, 응, 응.
발목 잡히고.
응.
자, 말해라.
일심으로 마음 먹는 데 따라 몸이 움직입니다. 창조는 무한의 공간에 천지, 천지 만물을 만들미고 운행은 영원의 시간을 굴림입니다. 감각으로 공간, 공, 공간 안에 만물을 창조하고 창조한 만물을 감지하고 확인하고 생각으로 마음 먹는 대로 동작을 하여 시간을 운행하여 생성, 생성, 소멸과 변화를 주도합니다. 창조는 눈을 뜨는 즉시 이루어지고 운행 역시 마음을 먹자마자 돌아가므로 마음 먹자마자 돌아가므로 천변만화를 주도하되 천변만화에 물들지 않아 항상 무심일심이 보존됩니다.
마음 먹자마자.
해도 한 바가 없어 변화가 없는 변화 가운데 불변이고 불변 가운데 변하여 흔적 자체가 없으니 구경하는 재미가 끝이 없습니다. 구경하는 재미 끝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 마지막 구절에 해도 한 바가 없어 변화 가운데 불변이고 불변 가운데 변하여 흔적 자체가 없으니 구경하는 점이 끝이었습니다. 요거를 다 숫자로 한번 드러내가 말할 수 있나?
숫자요? 음.
변하는 거하고 불변하는 것, 그 두 가지고, 불, 변화가, 변화 가운데 불변이면 하나, 그 하나마저 없는 자리가 제로.
그렇지. 일과 제로지. 어. 일과 제로야. 어. 둘이 하나가 돼도 변하지만은 제로니까 변하지만 불변이지. 이와 일과 제로의 이치가 여기, 여기 그냥 그대로 써 있는 거야.
둘이 하나가 돼도 변하지만 제로가 돼서 변하지 않는다.
불변한 것이. 네.
흔적 자체가 없다는 건 제로니까 흔적 자체가 없다는 거지. 응?
그러면 이게 이 삶을 운행한 그 전 구절이에요. 창조는 눈을 뜨는 즉시 이루어지고, 이거는 예, 이해했고, 또 운행 역시 마음먹자마자 돌아감으로. 예. 근데 그 다음 구절이 천변만화를 주도하되 천변만화에 물들지 않아 항상 무심일심이 보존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봐. 이제 일심에서는 이제 간다 그러면 가는 거야.
네.
가는데 물든다는 건 뭐냐면, 이거 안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아, 그게 물든 거구나.
괜히 간 거야? 이, 이, 이 물든 거지. 응? 안 가기로 했는데 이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어지럽히는 거지. 그게 물든 거지.
아, 네.
그게 없다 이거야. 한번 결정하면 없고, 그래 결정했다가도 뒤집으려면 딱 뒤집어 볼 수 있어.
음. 뒤집었다고 후회도 안 하고.
후회 안 하지.
후회하면 물, 또 물든 거고.
어, 처음으로 하듯이 그렇게 한 거지.
아,
어.
이렇게 구체적인 예를 들어주시니까 쉽네요.
그래 속 썩을 일이 없지. 모두가 내 마음대로다 이거야. 뒤집어 엎었던 걸 다시 다시 뒤집어 엎을 수도 엎을 수도 이, 이게 왜, 왜 이 지랄이냐 이게 없단 말이야. 어.
어, 물든 게 그게 그, 그, 그게 물든 거네요. 야,
그래 이제 이 책을 읽을 때도 참 깊이 있게 읽을 수 있느냐 이 문제가 이제 되는 거야 이제. 이제 한 번 읽었다 이러고 끝내는 거 아니야. 덮어놓는 게 아니야.
그러네요. 이게 진짜, 이게 딱 하니까 진짜 모르니까. <laughs>